이희진 씨가 이제 뭐 재산상 문제로 좀 넘어가 보면은, 네.
예.
이희진 씨가 이제 백억 원을 납부를 하겠다라고 밝힌 거는 말씀하신 것처럼 오 년에 어, 걸쳐서 납부를 하면 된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예. 분납 계획서를 뭐 저희가 뭐 확인을 할 수가 없으니까 오 년 안에만 내면 된다니까, 예.
예. 예. 그래서 뭐 대략 뭐 평균적으로 일 년에 이십억씩 내지 않겠습니까?
뭐 그렇게 내겠죠. 예.
그러면 일 년에 이십억씩 낼 수 있는 재산이 있다는 거고.
또 낼 자신이 있으니까 나왔겠죠. 이게 계획서대로 제출을 안 하면은 다시 노역장을 끌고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나오고 싶었으면은 일반인이 상상할 수 없는 백억이라는 돈을 내고 나온 거 아니에요.
음.
지금 어떻게 나오겠다고 지금 자기는 자신 있으니까, 자기는 나와서 백억 이상 벌 자신이 있으니까 나온 거 아니에요.
예. 음. 약 사 년간 이희진 씨를 쫓아왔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재산이 얼마나 있다고 생각하세요?
뭐 백억 이상은 충-, 이상은 있겠죠. 얼마까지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변호사들 선임한 걸 보면은 일, 이백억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일, 이백억 이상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럼 그냥 개인적인 생각은 한 몇 억 정도 드는 것 같아요.
글쎄 한 사백억에서 오백억 정도? 그 정도는 있으니까 나왔겠죠.
음. 음.
백억이 무슨 누구 집 이름도 아니고 일반인들이 평생을 모아도 백억 과연 벌 수 있을까요?
그럼 그 돈을 어디다 감춰둔 건가요?
그래서 제가 뭐 파악하고 들은 얘기로는 가상화폐 쪽으로 돈을 차명으로 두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애니땡땡이라는 그 업체가 있는데 얼마 전에도 삼월 구일날 출소하고 거기서 자기를 지지를 하고 탄원서를 많이 써줬던 사람들을 모아서 모임을 했었다 그러더라고요. 관련된 어떤 내용도 있고
음. 그 애니땡땡이라는 업체에서는 공시를 통해서 우리는 관련 없다.
그렇게 해명을 했죠.
예.
그렇게 해명을 했는데 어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정황 증거를 봤을 때는 이희진 씨랑 동생이랑 차명으로 운영하는 회사가 맞지 않나 저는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검찰에서 은닉재산으로 보고 수사를 다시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얘기를 하는 근거는 어, 이희진 씨가 이천십육 년 구월 날 체포되고 구월 이십삼일 정도에 이제 기소되면서 추징 보전도 되고 이제 통장에 대해서 압류가 들어가거든요.
예. 예.
압류가 들어가고 추징이 됐는데 과연 돈이 어디 있어서 변호사 비용이랑 가상화폐 쪽으로 돈을 빼돌려서 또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범죄 수익 은닉 자금으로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예.
정상적으로 사업을 해서 번 돈이 아니라 그 전에 피해자한테 사기를 쳐서 번 돈으로 지금 변호사 비용을 지금까지 납부를 했었고, 나와서 사업을 또 하는 것도 그 자금이 범죄 수익 은닉으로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검찰에서 좀 수사를 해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음.
아직까지 뭐 검찰에서는 수사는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집행가라는 데가 있더라고요. 남, 어, 집행가가 있는데 추징 보존된 거랑 벌금은 집행가에서 이제 환수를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에서 움직여야 되지 않나 싶어요.
예.
이희진 씨가 재판 과정에서 탄원서, 지지자들이 탄원서를 되게 많이 써줬거든요. 엄청나게 많이 써줬는데 사실 피해자의 진정서보다 지지자들의 탄원서가 더 많이 들어갔어요.
예.
뭐 그것 때문에 형량이 깎이고 벌금이 깎인 건 아닌데, 근데 좀 안타까운 게 그 이희진 씨가 그 지지자들한테 어떤 약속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지지자분들은 왜 이희진 씨한테 그런 행동을 했는지 저는 도저히 납득이 안 돼요. 이건 법에서도 사기꾼으로 판단을 해서 처벌을 한 거고, 그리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이희진 씨 하면은 주식 사기꾼으로 다 알고 있잖아요.
음.
왜 그런 사람한테 그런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했는지 좀 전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아직도 지금 그 사람 이희진 씨를 믿고 출소했다고 가서 만난 사람들이 좀 이해가 안 되고요. 어, 지금 피해자들은 정말 우라통이 터집니다.
이희진 씨가 출소하고 나서 지금 그러니까 대략 한 긴급 체포된 뒤에 삼 년 육 개월 혹은 피해자 모임이 발족하고 대략 한 사 년 정도 기간이 지난 후에 그 성적표를 보면 어떤가요?
예.
이희진 씨가 추천한 종목 혹은 이희진 씨가 판매한 비상장 주식의 성적표를 보면 어떤가요?
어, 성적표로 봤을 때는 다 손실이죠. 열 종목을 추천을 했다 그러면은 상장이 안 된 것도 좀 몇 개 있고요. 그리고 가장 피해를 많이 본 종목이 네이처 리퍼블릭인데 그거는 뭐 거의 십분의 일 토막 가까이 났고요. 그리고 이제 올리패스라는 종목도 십분의 일 토막 났고요. 수익이 난 종목은 뭐 휴젤이랑 블루홀은 아직 상장 전인데 몇 종목 없어요. 본전만 해도 사실 다행인 거죠. 이희진 씨가 추천했던 종목 열 종목 중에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이희진 씨라 엮여서 수익 본 사람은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어.
그러니까 운이 좋아서 그냥 한두 종목만 샀는데 열 종목 중에 예, 운이 좋아서 그냥 얻어 걸린 사람 빼고는 거의 다 손실을 봤다고 봐야 된다.
예.
그러니까는 사실 수익 본 사람은 거의 뭐 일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
검찰이나 구치소에서 굉장히 이제 알아보려고 했을 때, 그 이희진 출소 여부를 알아보려고 했을 때 굉장히 개인정보라는 걸 강조를 했던 것 같은데 그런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뭐 개인정보니까는 뭐 그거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해를 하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정식 절차에 의해서 이제 확인이 된 건데,
미국처럼 우리도 그냥 다 공개해야 된다, 얼굴, 뭐 언제 출소했는지 이런 여부를, 그런 생각도 드시나요?
그쵸. 그 생각도 들죠. 왜냐면 또 거기 한번 갔다 오게 되면은 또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선수가 돼서 나오는데 그 사람이 나와서 어떤 행보를 보이는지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조두순 씨 성폭행범 조두순 씨 출소한다 그래서 막 그때 막 청원글도 올라오고 그랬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희진 씨도 불특정 다수한테 엄청난 피해를 준 피의자인데 저희가 그 사람 행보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정부 기관 검찰에서 이거는 확인을 해줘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하는데, 뭐 그거는 뭐 제가 얘기를 한다고 해서 뭐 제도가 바로 개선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예. 전부 다 공개해야 된다 이런 것보다는 사회적 관심이 있어야 될 사람들, 그런, 그런 범죄자들은 좀 공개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예, 그죠? 예, 조두순 씨 같은 사람, 예. 그렇죠. 그 사람이 나와서 어떤 행보를 보여, 보이는지 관심 있게 봐야 되잖아요. 또 제이, 제삼의 또 피해자 나올 수 있으니까요.
뭐 그 사람이 어딜 돌아다닌다 어디다 뭐 이런 건 몰라도 출소했는지 여부 정도는
그렇죠. 그 정도는 확인을 해줘야죠. 굉장히 힘들게 저희가 알아봤잖아요.
집 위치나 뭐 이런 걸 궁금한 게 아니라 다만
예, 출소 여부만 저희는 확인하면 되는 거였는데 그것도 안 알려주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시스템적인 문제에 대해서 한번 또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사례 아니었나 싶기도 하고요.
예.
어, 앞서 말했던 애니땡땡이라는 곳은 요즘 어떤가요? 상황이? 이희진 씨 출소 이후에 뭔가 달라진 게 있나요?
아, 저도 디테일하게 좀 파보진 않아서 깊숙이는 모르겠는데요. 지금 프랜차이즈를 하려고 계속 홍보를 많이 하더라고요.
예.
그 애니땡땡 행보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좀 관심 있게 좀 지켜보고 그 행보를 저희가 주-, 눈여겨봐야 될 것 같아요. 또 거기서 또 다른 제이, 제삼의 또 선의의 피해자가 나오지 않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이 박봉준 피해자 모임 대표가 오늘 꼭 해야 되는 말이 있다고 해서 사실 이 방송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 한번 말씀해 주시고.
예. 예, 이 사건 관련돼서 예, 좀 제보자가 있으면 저랑 우리 저 김 기자님한테 좀 제보 좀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말씀을 드릴게요. 이천십오 년도와 십육 년도 사이에 이희문 씨 친구가 있어요. 예, 박 씨가 운영하는 아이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예.
아이 그 회사를 통해서 이희문 씨가 운영하는 미래투자 파트너스와 아이에서 예, 사십억 정도의 이제 컨설팅 계약을 해요.
예. 이거는 팩트인가요?
예, 팩트예요.
예.
계약서도 제가 갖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어, 사십억을 삼억씩, 오억씩, 구억씩 뭐 이렇게 나눠서 일 년 넘게 이희문 씨 회사로 사십억을 토스를 해줘요. 그래서 돈 세탁을 한 건데,
그러니까, 어, 미래투자 파트너스와 아이가 컨설팅 계약을 맺고 이 미래투자 파트너스는 그 컨설팅 계약에 대한 대금으로 이 사십억을 삼억씩 뭐 오억씩 이렇게 쪼개서 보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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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납해서, 예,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박모 씨 대학 후배들을 동원을 해서 한 백여 명 가까이 동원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티 안 나게 현찰로 빼서, 예, 현찰로 빼서 이희진 씨한테 삼십억 이상 현금으로 갖다 줬다 그러더라고요.
아이에서.
그래서 그게 이제 돈 세탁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 자금을 갖고 청담동 건물 그 매매 대금으로 썼다 뭐 전해 들었는데, 이거에 관련해서 이때 같이 참여를 했던 분들이 있다 그러면 저한테 좀 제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메일 주소는 S K I N V I L L 스킨빌이거든요. 스킨빌 골뱅이 네이버 닷컴이에요.
예.
그리고 김 기자님한테나 저한테 좀 꼭 좀 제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이 미래투자 파트너스라는 이희진 씨 동생이 하는 회사에서 아이라는 이희문 씨의 고등학교 동창 친구가 하는 회사와
예.
컨설팅. 예.
컨설팅 계약을 맺습니다. 그 컨설팅 계약에 대한 대금으로 이 사십억 원을 뭐 삼억씩 오억씩 구억씩 뭐 이렇게 쪼개서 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에서는 다시 이 통장에 들어온 돈을 백여 명을 동원해서 이 돈을 인출을 해서, 왜냐면 한 번에 인출을 하면 티가 나니까 조금씩 인출을 해서 그걸 다시 이희진 씨에게 전달을 하는 돈 세탁을 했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쵸. 예.
그, 그 컨설팅 계약까지는 팩트고요.
서, 계약서 있어요. 예. 세금 계산, 돈 보낸 세금 계산서도 제가 확보를 해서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 해당 혹시 도움을 주셨던 그 인출을 해서 돈을 전달을 했던 사람이 있으시면 그분이 혹시 이 영상을 보신다면 꼭 좀 제보 부탁드린다 라는 말씀이고, 당연히 철저한 익명을 보장하니까 그 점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무튼 이희진 씨의 지금 행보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고요. 뭐 어떤 특이사항이 있으면은 김 기자님 채널로 좀 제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분, 그분이 이제 아마 좀 많이 돌아다니시,
돌아다니겠죠. 예, 지금도 뭐, 음, 제보가 속출하니까요. 예.
예, 그래서 혹시 보시는 분 있으시면은 또 연락 부탁드리고, 굉장히 시간이 빠르게 갔네요. 어떻게 이희진 씨가 이제 출소를 해서 뭐 새로운 뭐 새 인생을 사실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지간 많은 피해자분들의 어, 피해는 아직 고스란히 남아있다.
그러니까, 예. 그렇죠. 예.
그 점 한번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피해자들은 지금 이희진 씨를 만나서 정말 몇 년 동안 지금 오 년 가까이 피 같은 돈을 잃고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백억을 분납으로 내고 나온 걸 보고 정말 피눈물이 납니다. 아무튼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좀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게 좀 지켜봐 주십시오.
네, 여기까지 이희진 씨 피해자 모임 대표를 지금 사 년째 열심히 활동을 하셨던 박봉준 대표님 모시고 얘기 나눠봤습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네.
끝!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